지역에서 활동 중인 예술가와 만나보는 시간, 그 두 번째 이야기. 전통 타악을 바탕으로 현대의 색을 입힌 퓨전 타악 예술팀 타악연희원 아퀴를 만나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송천동 마을신문 기자 서민아입니다. 오늘 소개할 지역문화예술단체는 전통 타악을 바탕으로 퓨전 퍼포먼스를 하는 그룹인데요. 세상을 향해 두드리고 세대를 초월하는 울림을 주는 타악연희원 아퀴입니다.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퀴에 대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퀴라고 하는 뜻은 순수 우리말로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일들을 매듭 짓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2007년도에 우리 국악 타악을 전공하는 젊은 남자들로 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통 타악의 흥과 신명을 바탕으로 다양한 소재를 가지고 재미와 감동을 드리기 위해 많은 창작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슈가 되는 게 대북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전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공연이 있던데 이 공연에 대해서 한번 콘셉트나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대북 연주를 한 10년 정도 했는데 연주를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떤 연주 작품으로서의 대북 작품들을 보기 힘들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공연 때 잠깐 쓰이는 도구 정도로 사용된다라는 좀 느낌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시점쯤인가 이제 연주 선생님께서 독주곡을 한번 만들어 봐라 라는 주문이 있으셨고, 그 첫 작품의 제목이 전입니다. 그래서 전이는 장단이 대북 연주로 어떻게 옮겨갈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서 출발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프로젝트를 많이 하다 보면 기억에 남는 작품이 있을 것 같아요.
타톡이라는 공연이 있었거든요. 이제 우리가 연주도 하고 관객들과 소통해서 대화를 나누는 뭐 이런 공연이 있었어요. 4년 전쯤에. 그게 가장 저는 기억이 많이 남더라고요.
관객들의 호응이 어떻게 잘 되나요? 아주 좋아요.
토크 콘서트 같은 거죠.
음.
네.
타악으로 토크 콘서트처럼 한 거예요. 되게 좋았어요.
아.
그리고 맨 끝에는 그 락 공연처럼 전 관객이 일어나서 다 벙벙벙벙 뛰는 그런 공연이었어요.
음. 아.
춤추고 노래하는.
아, 참신하네요.
네.
아키가 공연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풍물 교육도 하고 난타 교육도 한다는데 이런 건 어떻게 참여가 가능한가요?
저희들이 이제 해마다 풍물하고 난타 이제 교육생들을 모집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목적은 이제 우리 문화를 가지고 이제 동호회가 많이 활성화되기를 바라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4월달, 5월달 정도에 항상 기수별로 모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저희들이 홍보할 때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가지고 어떤 우리 문화, 그다음에 공연 예술의 어떤 재미와 감동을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향후 공연 계획 및 포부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저희들이 많은 창작 작업을 해왔지만 이제 최근에 저희들이 이제 미디어와 함께하는 또 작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새로운 도전이기 때문에 그 작품도 이제 많은 이제 노력을 통해서 이제 대중분들에게 많은 재미를 좀 드리기 위해 노력할 예정이고요.
저는 저희 팀이 다른 팀이 쉽게 흉내낼 수 없는 저희 팀만의 무언가를 만들어내기를 계속 원하고 있고 그 길로 한 발 한 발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왕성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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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대북연주의 많은 작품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또 가능하다면 많은 분들이 즐기시는 악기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적은 10년 잡고 있어요. 10년은 해봐야 그때 좀 소통, 그때 아, 요거 조금 아는구나.
해외도 꼭 진출할 수 있게끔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외로 나가서 저희 아키를 알릴 수 있도록 정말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시고요.
공연을 보는 것도 재밌지만 오셔서 연습하고 배워보시는 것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이 타악기라는 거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벌써 활동한 지가 이제 10년이 훌쩍 넘었고요. 이제 다양한 레퍼토리들로 여러분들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 저희들 그동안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더 멋진 공연, 재밌는 공연, 항상 유쾌한 웃음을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공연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려갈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퀴 화이팅!
현대에 맞게 접목시켜 전통문화를 계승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활동을 통해 지역문화 발전에 기여했으면 합니다.